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한 오이소박이 시작합니다. 청오이 세 개 준비했습니다. 백오이를 하셔도 되고 청오이를 하셔도 돼요. 백오이를 하면 조금 더 아삭아삭한 맛은 있습니다. 어, 부추랑 양파 준비했습니다. 자, 오이 손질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부분은 지금 아주 쓴맛을 좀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끝부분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잘라버리세요. 이렇게 잘라버리고, 어, 이쪽 끝도 마찬가지로 끝부분도 한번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식당이나 가서 먹어보면 어때요? 보통 오 센티미터 길이로 해서 이렇게 십자로 일 센티미터 남겨놓고 칼집을 낸 이런 오이를 제일 많이 아마 드셔보셨을 거예요. 이 오이 드셔보시면 어때요? 먹기가 저는 불편해서 이렇게 다 담는 거를 별로 강추하지 않습니다. 오늘 제가 담을 방법은, 자, 이렇게 해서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줄 거예요. 그냥 한입에 쏙쏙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썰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크지 않게 쏙쏙 그냥 한입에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이렇게 썰어줍니다. 칼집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양쪽 끝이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남을 정도로 이렇게 십자로 칼집을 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죠. 나무젓가락을 놔놓고 이렇게 한번 썰어보세요. 톡. 아주 잘 썰어지죠. 이렇게. 그러면 밑에까지 다 자를 걱정도 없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주 쉽게 잘 잘립니다. 자, 준비 다 되었습니다. 자, 볼에다가 담아줍니다. 소금을 바로 뿌릴 게 아니고 뜨거운 물을 끼얹어서 아삭아삭하게 한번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소박이 절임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 일 리터에 천일염 육십 그램 들어갑니다. 해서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. 자, 소금 끓인 물이에요. 이렇게 한 김 나가고 나면 한 삼십 초 정도 있다가 바로 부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부어서 오이가 잠길 만큼 이렇게 물을 부었어요. 색깔도 약간의 푸른빛을 진하게 띠면서 나중에 식감이 아삭아삭한 오이를 다 먹을 때까지 먹을 수 있는 오이소박입니다. 자, 삼십 분 동안 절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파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으로 잘라 놓고, 소가 너무 크면 안 되니까, 아, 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 잘라 놓고 이렇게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. 얇은 채가 되도록 썰어주세요. 양파는 이렇게 곱게 썰어줍니다. 자, 부추 육십 그램, 자, 크지 않게 이렇게 썰어줍니다. 오이보다 소가 크면 안 되겠죠? 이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춧가루 네 큰술 들어갑니다. 마늘 한 큰술 반 들어갑니다. 생강은 한 작은술, 액젓 두 큰술 들어갑니다. 원당 한 큰술. 자, 섞어줍니다.
자, 새우젓을 한 큰술 넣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젓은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우젓 다져서 한 큰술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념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양파, 부추 넣어줍니다. 자, 양파에서 수분이 나와서 조금 있으면 이렇게 좀 촉촉하게 됩니다. 양파소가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삼십 분 지났습니다. 오이가 이렇게 잘 절여졌습니다. 이렇게 잘 절여진 오이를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운 물에 한번 헹궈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헹궈줍니다. 물기를 뺀 다음에 키친타올이나 면보로 물기를 완전히 한번 닦아준 다음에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물기 제거한 오이를, 오이소를 가지고 한번 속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념이 잘 이렇게 고춧가루가 불어나면서 잘 되었죠. 이 양념을 가지고 오이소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절여졌어요. 이 오이소, 오이에다가 이 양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묻혀지도록 다 끝까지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약간 벌려서 안에 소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도 묻혀주세요. 양쪽 끝에도 약간 묻혀서 이렇게 나중에 한 입 크기로 쏙쏙 먹기 좋겠죠. 아삭아삭 맛있는 오이소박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입에 쏙쏙 들어갈 수 있는 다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한 오이소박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